오늘 함께 나눌 말씀 욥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 람 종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음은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함이요 또 세 친구에게 화를 내음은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엘리후는 그들의 나이가 자기보다 여러 해 위임으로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세 사람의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화를 내니라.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뒷전에서 나의 의견을 감히 내놓지 못하였노라. 내가 말하기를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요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노라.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나도 내 의견을 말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 욥기 삼십이 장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잠시 지금까지 살펴보았던 욥기의 내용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욥은 먼저 동방에서 가장 위대한 자라고 일컬음 받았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온전한 믿음이 있었던 자였고 늘 주변을 섬기며 선을 베풀었던 자였습니다. 게다가 열 명의 자녀, 누구보다 많은 재산, 그리고 지혜를 갖춘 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우러러보고 부러워하고 동시에 존경하고 축복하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엄청난 재앙이 닥쳤죠. 하나님이 가하신 재앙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 중 하나인 기소자라는 이름의 천사가 욥의 믿음을 테스트해보겠다는 명목하에 그에게 공격을 가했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그곳에는 하나님의 허락이 있었죠. 욥이 죄를 지어서가 아니라 욥에게 진짜 지혜가 무엇인지 가르쳐 주시고자 하나님께서 그 재앙을 허락하셨습니다. 욥의 믿음을 더 온전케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에게 허락하신 재앙이었습니다. 그래서 욥은 하루아침에 전 재산을 다 잃었고 열 명의 자녀마저 잃었고 마지막 하나 남은 건강마저 잃게 되었습니다. 결국 욥은 신앙의 혼란에 빠지기 시작했죠. 내가 실수로 혹은 부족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죄 지을 수는 있지만 이렇게까지 엄청난 재앙을 받을 정도로 죄를 짓진 않았는데 하나님 도대체 나에게 왜 이런 재앙을 내리신 것일까?
아니, 하나님은 왜 이토록 간구하고 간구해도 내게 응답하지 않으시고 고개를 돌리신 것이지? 하나님, 이 상황이 너무 부당합니다. 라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욥의 반응과 항변을 보면서 세 친구가 욥을 정죄하기 시작했습니다. 인과응보에 빠져있던 그 친구들은 욥을 이렇게 정죄했죠. 너가 엄청난 죄를 지었기 때문에, 너가 하나님께 큰 악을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렇게 재앙을 받는 것이다. 그러니 어서 회개하여라. 그리고 욥은 그 친구들의 정죄와 충고에 반대하죠. 무슨 말이야? 나는 의롭게 살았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신실하게 살기 위해 노력했어. 내가 지금 받는 재앙은 결코 죄 때문이 아니야. 이제 두 의견이 계속 충돌하기 시작했죠. 세 친구들은 너가 죄를 지어서 그러니 회개해라. 욥은 결코 죄의 문제 때문에 내가 재앙을 받는 것이 아니다. 세 차례에 걸친 긴 논쟁을 펼치면서 이제 서로를 미워하고 비방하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 긴 논쟁은 어떠한 결론도 맺지 못하고 서로 미워하는 마음의 앙금만 쌓여가기 시작했고, 친구들은 결국 그래서 입을 닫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 이렇게 서로 간에 마음만 상하고 결론이 없는 논쟁이 끝나자마자 갑자기 한 사람이 등장하여 입을 열어 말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그 사람은 엘리후라는 사람입니다. 사실 그는 욥과 세 친구들이 긴 논쟁을 펼칠 때에 그곳에 있던 사람이었어요. 서로를 향한 그들이 열띤 비난과 논쟁을 할 때에 그것을 다 들으면서 침묵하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엘리후가 그렇게 그냥 침묵하고 있었던 이유는요, 바로 세 친구들보다 엘리후가 현저히 나이가 어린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우리 사 절 말씀입니다. 엘리후는 그들의 나이가 자기보다 여러 해 위임으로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여러분 당시에는요 나이가 많은 자들을 지혜롭게 여기는 관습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지혜는 보통 인간의 경험과 배움을 통해서 오는데 나이가 많은 사람일수록 많은 것을 경험하고 배웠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관습에 의거해서 세 친구들보다 나이가 어렸던 엘리후는 선뜻 그들의 논쟁에 끼어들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 육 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부즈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뒷전에서 나의 의견을 감히 내놓지 못하였노라.
그런 와중에 세 친구가 이제 입을 닫자 동시에 그들의 논쟁을 듣고 있던 엘리후가 너무 화가 나고 답답해서 참지 못해 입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엘리후는요, 지금 현재 욥에게도 화가 났고 세 친구에게도 화가 난 상태였어요. 욥에게 화가 났던 이유는요, 욥이 하나님이 의롭지 못하고 부당하다 말하면서 마치 자신이 더 하나님보다 의로운 사람인 척 말을 했기 때문이고요. 세 친구들에게 화가 났던 이유는요, 그런 욥에게 논리적으로 대답하지 못하고 그저 정죄만 하면서 논쟁을 질질 끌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 절과 삼 절 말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람 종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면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함이요 또 세 친구에게 화를 내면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그래서 너무 화가 났고 이제 화나고 답답한 마음을 참지 못하고 입을 열어 그들에게 충고와 조언과 자신이 아는 지혜를 풀어놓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바로 내일 말씀이에요. 엘리후는 그런데 이런 세 친구의 모습을 보면서 한 가지를 깨달았다라고 말하는데요. 바로 칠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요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노라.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엘리후가 욥과 세 친구의 논쟁을 보면서 깨달은 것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요, 나이가 많다고 지혜가 넓고 깊은 것은 아니구나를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는 당시 관심에 의거해서 나이가 많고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로운 자라고 분명히 여겼습니다. 그래서 욥의 세 친구들이 지혜로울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욥보다 나이가 있는 이 세 친구들이 욥에게 지혜로 훈계하고 그를 꾸짖길 기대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기대가 철저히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혜는 나이로 연륜으로 오는 게 아니구나를 깨달았습니다. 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구나를 깨달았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한 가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혜, 과연 나이가 많을수록 지혜가 많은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일부 맞아요. 지혜는 나이와 연륜을 통해서 오는 것이 맞습니다. 특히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 인생을 살아가는 지혜들이 그렇죠. 어, 남들보다 더 많이 경험해 보았고, 남들보다 먼저 더 많은 것들을 누려보았고, 남들보다 더 많은 것을 배워보았기 때문에 분명히 어린 자들보다 일부 지혜가 있는 것은 맞습니다. 예를 들면 요리, 청소, 작업, 일 등등 정말 그런 것들은 우리 어른들에게 지혜를 배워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진짜 지혜, 진리를 바로 알고 하나님을 바로 아는 그 지혜는요, 결코 나이와 연륜에서 오는 것은 아닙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중직을 맡았다고 지혜가 결코 따라오지 않습니다. 지혜는 성경 말씀을 제대로 바로 아는 것에서 시작되고, 그리고 그 말씀을 진짜 살아내려고 노력하는 자들에게 쌓이는 것입니다. 삼십 년을 신앙생활을 했어도 내 생각과 내 방식과 내 고집과 내 말투와 태도를 고치지 못한다면 그런 사람은 결코 지혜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반대로 일주일 신앙생활을 했다 하여도 자신이 들은 말씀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 애쓰고 순종하기 위해 노력한다라면 그 사람은 지혜가 쌓인 지혜로운 자입니다. 지혜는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는 것에서 늘어나고 쌓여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지혜로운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살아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애쓴다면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말투, 생각, 결정, 행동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따르기 위해 노력한다라면 우리의 지혜가 한층 더 깊어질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가르쳐 주시고 지혜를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따라 살기 위해 애쓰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어 늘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오늘이 그 지혜를 한층 더 쌓아가는 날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이 말하는 진짜 지혜는 나이, 연륜, 경험에서 쌓이지 않습니다. 지혜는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과 좋은 관계 안에 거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에게 주어집니다. 지혜는 신앙의 연수와 교회에서 맡은 직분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과 하나님 말씀을 살아내려는 태도에서 쌓입니다. 하나님을 늘 경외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 노력하는 지혜로운 우리가 됩시다.